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미타입니다. 저는 직지에 대해서 알게 되어 크게 놀랐습니다. 저는 직지는 전 세계인들이 한국 역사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지에 대해 알고 있는 외국인들은 직지가 세계에서 금속활자로 인쇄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책이며 직지는 세계의 새로운 세상을 가져다 주었다고 소개해야 합니다. 저는 직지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지만 반크를 통해 직지에 대해 알게 된 뒤 직지는 전 세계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놀라운 역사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독일, 프랑스, 뭐, 어, 영국이 아니라 한국이 최초로 금속활자로 직지를 만들었습니다. 세계인들은 한국이 케이팝 드라마뿐만 아니라 직지처럼 흥미로운 역사를 가진 나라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 이천 년 초 인도네시아의 한류 열풍이 불 당시 드라마를 통해 한류 팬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 뒤 저는 한국에는 케이팝과 드라마뿐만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큰 언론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기자로서 한국은 제가 배워야 정말 어, 많은 흥미로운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반크를 통해서 많은 한국 역사를 배웠습니다. 반크에서 배운 한국 역사 중 가장 놀라운 사실은 직지에 대한 사실입니다. 제가 반크로부터 직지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세계인들이 반드시 직지에 대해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지에 대해 기사를 썼고 어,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이 직지의 존재에 대해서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자로서 직지는 한국 역사를 인도네시아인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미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